First Blood.
메롱 메롱. 위에 싸움 났으니까 징크스가 트리스타나 위에 갔겠지? CS 먹을 때 바로 죽이기. 응, 위에 안 갔어. 너 죽일 거야.
어디 한번 막아보시죠. 너무라고 있는 거죠. 오! 밴들시티의 사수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울릴 때만 빼고요.
First Blood.
메롱 메롱.
빨리 쏴보고 싶어요. 불꽃놀이 보고 싶어요?
그냥 봐도 잡는다.
요건 몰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우후. 재밌구만.
헬멧 따윈 필요 없어요.
눈 좀 부실까?
한번 쏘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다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배포할 곧 재배치 실시!
와우, 뭐야, 헤카림 역으로 잡았는데?
방탄 기능 해적 잠깐 어디 들러서 좀 쏘고 갈까요? 빵야빵야 파티를 시작하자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뛰어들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안돼, 이건 봐줘. 상체 형들 터지면 안돼.
악당들아 덤벼라!
조금만 참아. bottom 터트릴게.
오! 빵 쏘면 인데? 그러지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수프를 조심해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카타.
이제 좀 쏘는 것 같네. 오! 맞네.
양갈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맞게 이기고 쉬세요. 다시 유튜브로 볼게요. 다만 오면 한 번씩 올게요.
아, 평타 한 대. 아, 너무 아깝다. 아, 양갈님 또 100개 너무 감사합니다.
당했습니다.
타워 골드 저거 계속 못 먹네.
밴들시티의 사수는 등을 보이지 않아요. 적의 눈을 거고요.
뺏겼나? 아이고, 까비. 잔나 너무 빠르다. 잔나가 근데 4데스 했어도 신발이 떠가지고 빠르네.
불꽃놀이 보고 싶어요? 오! 마음대로 쏠 거야! 병력은 몰라도 화력이 뒤진 적은 없다고요.
너무 선 넘는 거 아니야 얘네? 아니 왜 안 봐? 우리 팀? 우리가 훨씬 센데? 아니 카타 여기 있잖아. 우리 팀이 훨씬 센데 왜 안 봐? 싸움을. 이해가 안 되는데? 우리가 한 100만 배 센데 왜 싸움을 피하는 거야?
승자는 숨는 법이 없죠.
헤카림 5렙인데?
오! 패배 따위 필요 없어요.
계속 싸워. 쫄지마.
성공! 잠깐 어디 들러서 좀 쏘고 갈까요?
뭔가 게임이 안 굴러간다. 너무 수비적인 것 같은데? 그냥 겁나 공격적으로 해도 되는데 지금 성장 차이 심해가지고.
명령은 그냥 참고만 할게요.
다이브해 다이브해.
폭격은 이런 거지. 오!
스카너 집 간다. 그냥 우리도 집 가자. 한 타임 쉬어. 아닌데? 잔나 위인데?
빵야 파티 시작하자고요.
잔나 위면 이거 계속 해야지.
도망가 조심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 너무 대단한 거라고요. 이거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내가 뛰어들게요. 악당들아 덤벼라.
졸로 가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우리 개세다고. 우리 개세지. 그래, 싸워 그냥. 우리 개세. 우리 지금 세상에서 제일 세.
누가 맛 좀 볼 테야? 나오기만 해!
그냥 싸움하면 돼.
곧 소멸됩니다.
사라지기 전에.
마음대로 쏠 거야!
나 지금 무서운 거 없다. 카타도 별로 안 무서워. 우리 타릭 있는데?
어디 한번 막아보시죠.
타골도 더 먹고 싶은데 못 먹나?
밴들시티의 사수는 눈에 보이지 않아요.
게임 좀 스피드하게 올리자. 스피드가 너무 느려. 스피드 좀 올리자. 게임 굴러가는 속도 너무 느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불꽃놀이 보고 싶어요?
위에 싸움 났으니까 징크스가 트리스타나 위에 갔겠지? CS 먹을 때 바로 죽이기.
적을 처치.
응, 위에 안 갔어. 너 죽일 거야.
오! 경력은 몰라도 화력이 뒤진 적은 없다고요.
속작은이란 거지.
아,
승자는 숨는 법이 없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안 죽어? 와, 잠깐만, 이게 징크스가? 안 죽은 것 같은데? 죽었나? 와, 저 살았어. 개오바. 이게 징크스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방금 징크스 5kill 먹었지? 점프만 있었으면, 아, 아쉽네.
쉴 수 없다고요.
아직도 근데 템 차이 많이 나. 템 차이 많이 나고 룰루까지 있어가지고 방금처럼 이상한 싸움만 안 하면 질 수가 없어. 방금은 솔직히 거의 꼬라 박으면서 싸워가지고 이 정도야. 꼬라 박으면서 싸워서 이 정도기 때문에 꼬라 박지만 않으면 이겨. 내가 협곡에 있는 거 다 먹으면서 캐리하면 돼. 협곡에 있는 거 다 내꺼. 카타 bottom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아까부터 왜 그래? 스카너 정신 차려. 스카너 자꾸 좀 이상하게 걸려고 하는데 좀 앞으로 나오면 걸든가. 응? 잠깐만, 너무 잘못 싸웠는데?
Quadra kill.
맞아? 큰일 났네.
마무리.
근데 뭔가 시원하게 그냥 플래시로 걸면 안 돼? 괜찮아. 한타 딱 한 번 이기고 바로 먹으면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너가 플래시로 걸라고 그냥 플래시로 걸면 되잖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플래시로 걸면 되는데 어정쩡하게 기어가다가 자꾸 이상하게 뚜까 맞고 각이 이상하게 됐는데 플래시로 걸라고. 플래시로 걸면 그냥 게임이 편할 텐데 왜 플래시로 안 걸어? 왜 자꾸 나한테 정치하는 거야? 뭘 잘했다고? 못하는 애가 자꾸 CS 뺏어먹고 정치하고 있네. 그냥 플래시로 걸면 이기는데.
어디 쏠지만 알려줘요.
아니 근데 징크스는 아직 약하다니까. 저거 카타가 좀 킬 주워먹어서 카타만 조심해야 돼. 지금 카타가 좀 잘 컸어. 갑자기 떡상해가지고. 그냥 걸어 이거 싸움. 한타에 한타. 그래 이렇게 걸면 이긴다니까.
어디 한번 맞아봐.
그래 걸면 이겨. 아 탈진.
적을 정상 더블 킬.
밴드시티의 보이지 않아요.
제압되었습니다.
다들 눈을
한 대만 더. 아 한 대 아깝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하자. 아니 억제기 왜 밀어? 억제기 안 밀어도 되지 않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그래 헤카림은 저거지.
잘 지켜볼게요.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예.
늦은 적은 없다고요? 심장은 숨는 법이 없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이거지. 나 돈 많아, 돈 많아. 얘들아 나 돈이 많아.
자, 다시 뛰어볼까?
안전하게 초식이 하나 가야겠다.
발을 잘 견뎌야 할 텐데. 덤벼라, 덤벼라.
나이스. 어, 스카너 마크 좋았다.
전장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이거지. 질 수가 없는데 너무 멘탈이 안 좋아. 근데 나는 그냥 플래시로 걸라고 플래시를 눌렀는데 자기한테 정치하는 줄 알고 자기 방어를 위해서 내 핑을 찍으면서 빡친 것 같아, 맞지?
소환사의
근데 나는 그냥 플래시로 걸라는 뜻이었거든. 그래, 이런 느낌으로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멘탈이 좀 안 좋네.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걸어야 돼, 시원하게. 플래시로 걸든가 아니면 그냥 앞에 나온 거 그냥 걸어주면 되는데, 그러니까 스카너가 그냥 삐진 것 같아. 그러니까 플래시 궁 내가 핑을 찍었잖아. 근데 그거 정치인 줄 알고 나한테 지금 기분 상한 것 같아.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 in movies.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